계속 끝까지 부인하는 것 같아요.
예예. 맞아요.
근데 이제 뇌물죄 처리할 때 결국에는 어떠한 뭐 받는 장면을 씨씨티비로 찍어놓지 않는 이상은 이제 말씀하신 증거들이나 또 구체적인 진술 이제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유죄 판단을 받는 거기 때문에 혐의 입증에는 저는 크게 문제는 없다고 보고
예.
아, 네.
무엇보다 권성동이 유죄를 증명하고 있죠, 스스로. 그 택배 기사님의 녹취 파일 보면 아니 당시에 윤영호 조사받고 나왔는데 아니 떳떳하시고 본인이 아무 관련 없는데 왜 만나가지고 확인하려고 합니까?
음. 아. 아. 음, 더 안 만나야지. 그렇지.
그러니까 그 자체가 권성동 스스로가 유죄를 지금 스스로 증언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
예.
그렇습니다.
생각이 듭니다.
근데 지금 권성동이에게 드리워진 혐의 중에 통일교로부터 일억 받았던 게 가장 미담입니다.
예.
<laughs> 아니 이게 가장 미담이라니까. 그동안에 지금 나온 혐의가 어마어마한 게 많습니다.
예.
권성동이는요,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케이에이치로부터 사십팔억을 받고 모해 위증 교사한 혐의가 있습니다.
예.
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.
네.
그리고 윤석열 정부 때 필리핀 천억 단위의 교량 사업을 압박한 혐의도 받고 있거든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
네, 등등 엄청난 혐의가 많아요.
일억이 미담이네.
일억 미담이야. 이 푼돈이야, 푼돈.
그러니까 부인을 하는 거예요. 일억 아니다. 더 받았을 수 있다.
아, 더 받았다.
<laughs> 아,
아,
부인입니다.
네네네.
네, 그 점은 꼭 우리 머릿속에 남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